부트캠프 어디 가야 할지 알려줄게. K 디지털 트레이닝 6개월 과정은 언리얼 엔진을 활용한 XR 콘텐츠 개발 과정과 블렌더, 후디니, 언리얼 엔진을 활용한 3D 비주얼 아티스트 양성 과정, ROS와 AI를 활용한 자율주행 로봇 개발자 양성 과정이 있습니다. 비전공이라도 기술을 습득할 수 있고 기초 지식이 없어도 가능하고 현업에 있는 강사님이 강의를 해드립니다. K디지털 단기 심화반도 있는데요. 로봇팔과 자율주행 로봇 단기 심화 부트캠프는 인기 만점인데요. 2개월 만에 끝낼 수 있으며 조별 멘토들이 참여하여 함께 포트폴리오를 완성시키며 실무 위주의 교육을 진행합니다. 여기서 KDT 단기 심화반은 KDT 수강 이력이 있어도 참여 가능한 정부가 적극 권장하는 100% 프로젝트 과정으로 현업 개발자들과 실무 수준의 프로젝트를 2개월간 진행하고 수료 후 기업 초청 발표회를 진행합니다. 애드인에듀 부트캠프만의 매력은 학습이 아니라 실제 개발을 위한 프로젝트 과정이고 현업 개발자들이 맨투맨 전담하고 기존의 국비 과정 6개월 수료자들도 참여 가능하고 실무 최적화 수준의 포트폴리오를 제작 가능합니다. HRD넷 만족도 5점 만점에 4.9점, 학생들이 만족하는 부트캠프. 궁금한 사항은 아래로 바로 연락주세요.